안녕하세요, 학생부 친구들. 오늘 6월 12일 금요일 QT를 선생님하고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신명기 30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께로 돌이킴이 복된 삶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돌이키면 회복이 됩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계속 신명기에서 복과 저주를 얘기하시면서 오늘은 돌이키면 회복이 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이제 백성이 쫓겨간 나라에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순종하면 회복의 은혜가 임하는 말씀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2절을 보면은 여호와께로 돌아와 라는 말씀을 계속하세요. 여기에서 보면은 그저 이제 회개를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데, 참된 회개가 그냥 죄를 뉘우치고 그냥 자기의 죄를 인정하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의 죄를 뉘우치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죄의 자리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을 진정한 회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선생님이 1절부터 10절까지 쭉 보면서 어떤 키워드들이 눈에 제일 많이 돌아왔냐면, 여호와께로 돌아와, 돌이키시고, 돌아오게, 또 돌아오게, 돌아와, 돌아오면 이라는 말씀을 하실 뿐만 아니라 청종하면, 또 청종하고, 청종하여 라는 말씀을 계속하세요. 청종이라는 게 순종과 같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르는 대로 잘 듣고 쫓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쫓으라는 말씀을 계속하세요. 우리가 그저 회개를 그냥 하나님 제가 죄송해요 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죄의 자리에서 돌이키는 것. 선생님 학생부 때는 유턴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 죄에서 그냥 우리가 이렇게 체크하고 제 죄가 이래요 하고 체크하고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유턴을 하라는 말씀을 선생님 학생부 때는 그 말씀을 들었던 게 기억이 나요. 거기에서 또 4절을 보면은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에 가 있을지라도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로 아주 멀리에서 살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모아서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관계 회복을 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과 회개하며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오늘 하루 묵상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이번 주에 계속 읽고 있었던 책이 있어요. 선생님 다시 읽는 책인데 선생님이 가장 제일 좋아하는 책인데 책 제목도 막 좀 세요. 막 사랑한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런 책인데 김남곤 목사님이 쓰신 책이에요. 근데 마치 선생님이 읽으면서 회개에 대해서 밑줄을 그어놓은 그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이 그 부분을 같이 우리 친구들과 나눠보려고 해요. 선생님이 읽어줄게요. 나의 때에 나의 방법으로 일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회개하십시오. 돌이키십시오. 회개와 후회는 다릅니다. 회개는 방향을 돌이켜 다시는 그 일을 하지 않는 것이요. 후회는 울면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고 후회는 다시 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길을 잘못 들어서도 돌아 나오는 길을 알면 안전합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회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완전한 의인은 없습니다. 돌아 나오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합니다. 그러니 말씀을 배우십시오. 말씀을 익히십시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여기에서 선생님은 회개와 후회가 정말 다르다라는 것을 생각하며 내가 여태까지 후회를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회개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고 후회는 나를 선택하는 것이다. 후회를 하고 회개를 하지만 회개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 죄송해요 라고 하고 다시 돌아와 왕의 자리에, 마음의 자리에는 나를 앉히지 않았나라는 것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 이 책을 읽으면서 점검했던 시간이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실은 엄청난 사랑을 계속 부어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것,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것, 다 그게 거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지금 선생님이 점검해야 될 것들을 몇 개 적어봤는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멀어져 있지 않는지, 내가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다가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나 혼자 판단하진 않았는지를 묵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와 하나님의 관계, 선생님 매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도 매주 매주 하나님의 관계가 어땠는지를 매주 점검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정말 죄의 유혹이 많을 때도 많고 내가 그 가운데서 어떻게 지혜롭게 이겨나갔는가라는 것을 점검하면서 걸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죄를 짓더라도 이거를 다 내 상황 가운데서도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진 않았는지 또한 점검하고 있어요. 우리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난 회개하지 않을 거야. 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혹시 없겠죠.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 내가 내 신앙생활에서 내가 후회를 하고 있었는지 회개를 하고 있었는지를 점검하고, 내가 만약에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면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품으로 안겨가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이 말씀을 읽는데 선생님이 막 딴짓하고 있다가 하나님을 딱 발견하고 하나님께 달려가 하나님 품에 안는 것을 상상을 했어요. 선생님이 QT를 할 때 막 상상하면서 그림을 그려보려고도 해요. 그러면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묵상도 하는데, 우리 친구들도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품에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안녕.